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룹 소녀시대의 멤버인 최수영이 처음으로 도전한 연극 작품 와이프가 불법 촬영 문제로 인해 대응에 나섰습니다. 최근 공연을 관람한 일부 관객들이 공연 중에 갑자기 카메라를 꺼내 연속으로 촬영하는 사례가 발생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LG 아트센터 서울에서 개최된 와이프 공연 중에는 공연장 관리 소홀 문제도 지적되었으며 스태프들이 불법 촬영을 제지하지 않아 관람객들이 어려움을 겪었다는 주장이 확산되었습니다. 예매 사이트에 따르면 공연 중에 카메라로 사진을 계속 찍는 소음으로 공연을 제대로 감상하지 못한 관람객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많은 이들이 이 문제에 공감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와이프 측은 7일에 엑스포츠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먼저 공연장과 협의하여 관람객들이 쾌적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인력을 충원하고 있다 고 밝혔습니다. 이어 외국 관객들이 많이 참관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이제는 주의사항을 한국어뿐만 아니라 외국어로도 공지하고 있으며 촬영이 불가능하다는 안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라며 제작사도 불법 촬영을 금지하고 있으며 촬영물이 유출될 경우 지속적인 모니터링 및 대응을 진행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와이프는 4개의 시대를 통해 성소수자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과 개인의 평등과 자유에 대한 메시지를 담은 작품으로 최수영의 연극 데뷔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무대를 통해 만나기 어려운 스타를 감상할 수 있는 기회에도 불구하고 관람객들 간의 에티켓 문제가 부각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제작사와 공연장 측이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상황에 주목이 필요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룹 소녀시대 출신 배우 최수영이 주연하는 연극 작품 와이프에서 불법 촬영 사건이 발생하여 제작사가 대응에 나섰습니다. 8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따르면 최근 공연 중에 무분별한 사진 촬영을 한 관객으로 인해 피해가 발생했다는 후기가 올라왔습니다. 후기에 따르면 와이프 공연 도중 한 남성 관객이 대포 카메라로 불리는 망원 렌즈를 장착한 DSLR 카메라를 꺼내어 배우의 탈의 장면을 집중적으로 촬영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한 네티즌은 최수영이 무대 우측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었다 며 분명히 사진을 찍을 시간이 아니었는데 대포 카메라를 꺼내어 사진을 미친 듯이 찍어대기 시작했다. 특정 배우만을 노리고 찍는 거였다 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주변 관객들도 덩달아 공연을 촬영했지만 스태프의 제지가 없었다고 하여 관리 소홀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다수의 관객들이 사진 및 동영상 촬영으로 불편함을 느꼈다는 후기가 이어졌습니다.
공연 중의 촬영은 저작권 침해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은 작품에 따라 일부 구간에서만 허용되며 일부 작품은 빈 무대 촬영마저 금지되기도 합니다. 와이프 제작사 측은 이에 대해 사각지대에서 벌어진 일로 몰랐다며 이 사건을 계기로 내부 인력을 증원하고 외국어 안내문도 확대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또한 불법 촬영이나 촬영물 업로드에 대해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와이프는 1959년부터 2046년까지 4개의 시대를 통해 여성과 성소수자에 대한 사회적 시선의 변화를 그린 작품으로 최수영의 연극 데뷔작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관객들과의 에티켓 문제에 대한 인지도가 높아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입니다.